하잖아요. 그래서 펭귄 웃음도 있어요. 펭귄 웃음. 날씨가 너무 춥다고 막 옷을 더 입기보다는 발을 이렇게 굴, 굴려주기만 해도 몸의 온도를 일 도씩 이상을 높인대요. 십 초만 굴려도. 그래서 몸의 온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또 알고 계시죠? 내 몸의 온도가 일 도 떨어지면 암세포들이 좋아한대. 그래서 하나로 덩어리가 생긴대요. 뭉, 뭉친대요. 그러면서 암이 되는 거야. 그래서 내 몸의 온도를 유지하는 거. 특히 어르신들 우리 보시면 옷 뭐죠? 뭐 팬티 입고 또 입고 속옷 입고 또 입고 또 입고 하시잖아요. 그게 참 현명한 것 같아. 현명한 것 같아. 그래서 부인병이 많이 없었다라는 거예요. 지금 우리는 아니잖아요. 그죠? 그래서 그게 바로 뭐냐면 몸의 온도를 유지하는 데 정말 도움이 된다는 거죠. 자, 지금부터 발 한번 굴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 초만 구를 거예요. 근데 무릎 아래까지만 뜨끈뜨끈해질 거예요. 십 초 동안 정확하게 한번 굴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일 초, 이 초, 삼 초, 사 초, 오 초, 육 초, 칠 초, 팔 초, 구 초, <laughs> 십 초. <laughs> 빵꾸 나겠다. <laughs> 십 초. 어때요? 확 달아오르죠, 그죠? 예, 서서 하면 머리 끝까지 확 또 이제 몸의 온도 확 올릴 수가 있어. 심폐기능을 높이는데 발을 구르고요. 그리고 몸을 흔들어 주는 거예요. 몸을 흔들어 주는 거예요. 네 번째 따라합니다. 단전에 힘을 주고 웃자. 단전에 힘을 주고 웃자. 어, 우리가 어릴 때 갓 태어난 아이들, 뭐, 그리고 이렇게 어린 아이들 웃는 거 보면요. 세 살 정도 된 아이들 웃는 거 보면 온몸으로 웃어. 막 배로 막 배가 들어갔다 나왔다 웃잖아요. 그러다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가슴으로 웃기 시작하는 거야. 생각을 해. 이거는 웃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. 우리 어르신들 교육 가보세요. 딱 한번 웃고 나면 딱 콜록콜록 기침해. 예, 콜록콜록 기침해. 그거는 웃음 기법을 한 번도 안 배워보신 분들이에요. 그래서 우리는 정확하게 어, 기침이 안 나도록 내 몸에 한 번을 웃더라도 도움이 되는 웃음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되는 거예요. 바로 목으로 웃어서 그래. 웃음이라는 게 몸에 산소를 확 이제 끌어당기면서 어마어마하게 폐활량을 활성화시키는데, 그런데 중요한 게 있잖아요. 기침을 한다는 거는 바로 막힌다는 거예요. 어, 그거를 이제 어떻게 바로 목으로 웃는 웃음을 아랫배 힘을 주고 웃으셔야, 단전에 힘을 주고 웃으시면 바로 깊이 있게 웃을 수 있다는 거예요. 깊이 있게 따라합니다. 허! 허허! 하하허! 하하하하하! 단전에 힘을 주고 웃으시면 절대 기침 안 해. 따라합니다. 허! 하허! 하하허! 하하하하! 그리고 항문을 쪼아야 돼. 항문을. 항문을 쪼으면서 웃으셔야 돼. 항문을 꽉 쪼으면서. 껌 하나 있다 생각하고, 자, 손을 딱 모으세요. 그리고 껌 하나 있다 생각, 항문을 쪼으면서 한번 웃어보세요. 허! 허! 하허! 하하허! 하하하하! 네, 집에서 쪼을 필요 없어요. 지금.